아유, 반갑습니다. 아유, 백 개 감사합니다. 구평님 고맙습니다. 근데 그런 말 하면 제 방 애들이 싫어해가지고. 아니 뭐 돈 주면 형 아니야? 돈 주면 형이잖아. <laughs> 기분이 왜 안 좋아요? 아니, 야야, 손 안 풀고 경쟁 바로 해볼까?
게임을 찾았습니다.
아, 몇, 몇 분 만에 잡힌 거냐 이거? 십오 분 만에 잡혔네? 근데 심지어 첫 맵이 선셋이네.
잘 가라고.
I can drop.
맞아, 쓰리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Mid mid.
thirty-nine.
아,
Three.
근데 카야 크로스가 잘 맞긴 한다 얘들아. 이거 좋네 확실히.
듣고 있어.
마켓에 산, 센스 하나 해드림.
저쪽이야. 듣고 있어.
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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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.
이동 봉쇄.
비 쓰리?
러시 아니면 러시. No rush, no rush.
드론앤 쓰리 사운드.
네 위치는 파악됐다. Three mid.
Going behind? I think.
무덤으로 보내버려.
아, 이거! 아, 뭐야 이거? 아, 아, 아 뭐야, 어떻게 지나갔어 이거? 센서 하나 팔고 사드림 제트님.
아리가또. Thank you.
아, 예, 예.
아, 네.
일본인이었네?
B man one, 테이크.
트래프렛.
일스모.
한 번에 한 놈씩.
커밍?
얍.
야야야, 쓰리 원. 오로로로. 포, 포, 포.
아, 잘 잡으면 돌 잡는 건데.
아군이 한 명 남았.
엔티. 아, 근데 진짜 내가 딱 두 맵은 좀 연막 좀 오멘했으면 좋겠다. 어센트랑, 아, 세 맵 헤이븐이랑 이 맵은 아, 오멘 좀 해줬으면 좋겠다. 이거 진짜 오멘이 너무 좋은 맵들인데 이게.
사이퍼.
도망 못 간다.
그물.
장벽 설치. 문제 해결.
그만해야지. 왜 자꾸 혼자 해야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중앙에 떨어졌습니다.
케어 시티?
연막 투하. 사용할 수 없어. 궁극기 준비 완료. 어딜 가려고?
아, 아, 혼자 뺐다.
<laughs> Sorry sorry.
비비 마켓.
무덤으로 보내버려. 놈들을 끌어올게. 스파이크가 설치되었습니다. 누구도 널 구할 순 없다.
웰레이 원 에이치피.
적군이 한 명
B man 타 타 타 타 디피스 디피스. 터치하면 이겨.
설치.
오이.
A 가면 무조건 이긴다. 인정? Sit down here.
어딜 가려고?
아, 나 지켰다. 어메.
라이브 드론.
소바.
Tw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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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ne link one side.
One more, one more.
나올 듯?
하나 줄었고. 적 처치.
어머 어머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, last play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충전이 필요해.
Nice.
Yeah. Backside one.
됐어 됐어 됐어.
예?
무덤으로 보내버려.
됐어 됐어.
어, three, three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좋았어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새 처치 완료.
건물.
아, 아, 타이밍 봐라, 씨발.
엔티.
Sorry.
Sorry.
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 하나 줄었고. 무덤으로 보내버려.
두
아!
실패.
어머, 어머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.
아.
Yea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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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yeah. Right side, right side.
다시 다운이잖아, 그냥 carry. 어, 첫판 carry했다.
게임을 찾았습니다.
아, 씨발 또 해야 돼? 뭐 해야 돼 너? 아, 네온? I can play 네온? It's okay? 아, 제발, 아, 제발. Can you play 왜 이래? 레이나? Good job. 김나라왈 갓데드 네온 존나 모남. 증명하겠습니다 이번 판. 팀 차이.
간다. 지름길이다.
No one, no one.
깜짝 찌릿할 거다. 너무 간다.
제제.
가자.
여러 해봐. 오케이 오피.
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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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rone.
Club. Tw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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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O P, O P, O P, O P.
세 명째.
I think O P save kill.
O P.
One save. One save.
아, 더블 더블. 아, 진짜 와, 이각이. 어, 칠, 칠.
컨팅 컨팅.
어, nice shot. 와, 이 실각을 오퍼로 보고 있네. 와, 진짜 빨 인정 따봉. 아, 인정할게. 이거 이거 아, 잘했다 좀.
찍자. 전기 충격.
Can you shock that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I smoke, I smoke.
저리가.
Backsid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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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ckside.
느리타고 볼 수 없을걸? 가자. 자, 가자. 처치.
Wait, wait.
thirty-five, thirty-five.
Oh, I smoke.
앤. 아, 어떻게 해야 되냐?
간다. 지름길이다. 여기로 돌아올 전기 충격.
요루.
제거 완료.
Market, market out.
차례야.
Right side, right side.
Backside, backside.
아군이 한 명 스파이크가 B 지점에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아니 또 게임이 어떻게 이렇게 되냐? 오우, nice 사이퍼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자, 가자. 궁극기 준비.
아 진짜. 으아, 이게 힘드네. Let's go pistol.
가자, 가자.
Main.
움직이자. 요루 처치 완료.
B, B, B.
어, 너비?
아, 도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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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에 미.
조심해, 간다.
You want smoke?
간다.
아, one 에이치피 클럽.
아, 클로버로, 클로버.
진짜 스크린. 클럽 one 에이치피. 아, 이거 진짜 엔티. 아, 근데 창콜이다. 저 삐러시 저거 B라고 했던 거.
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Backside.
하나 처치. 중탈출.
아, 진짜 볼 때, 볼 때 좀 나왔으면 좋겠다, 진짜.
아니.
어리석긴. 받아라.
아, 이게 안 맞냐? Three, nice. Two more, two more.
A입니다.
어머.
나 없다고 울지 마. 안녕.
아, one 에이치피 클럽.
One H P, one H P.
Last one 에이치피. One hit die.
别怕别怕。
로터스, 어센트 아웃이고 펄 스플릿 난 너무 좋은데요?
Do you
펄 존나 재밌잖아.
전기 충격. 속도를 늦출게. 나 궁극기 준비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 지름길이다. 간다.
그래서 이번 시즌, 그러니까 이번 웨이레이 나온 입장에서 스플릿 나오면 웨이레이 존나 재밌겠다.
Nice.
제 생각인데 스플릿이 나와야 한국팀 입장에서 좋아. 왜냐면 한국팀들이 스플릿을 잘해. <laughs> 답쓸까? I play 오피?
힘들어하는 건 나중에.
Can you drop?
I drop O P.
Winnable guys?
에, winnable, winnable.
엄마네.
처치 완료.
아, 투멀, 투멀, 투멀. One inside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Nice. Running my 오피. Running, running, running.
I go, I go, I go. No, wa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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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, wait, go.
I take.
소바 디퓨스. 어.
I take.
간다. 찌릿할 거다. 자, 가자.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진짜 얘 어떻게 막을래? 네온 뛰어오면.
No money, is it no money?
Only 제트를 지켜.
저리 비켜.
에, come back, come back.
전기 충격.
어? 아이 개 운, 운빨로 게임하네 개. 원멀.
충전이 필요.
아 진짜 와.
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.
어머래.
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Nice one 오피. 아 진짜 족같다. 아 이거 마켓 오피 this round. I think 클로브 거해.
Okay, okay. Careful, rush market.
Yeah, I have a stun. It's okay.
A pass, A
Any more, any more, any more.
Mid 사이퍼. Enemy mid 카메라.
Maybe going
어머 mid.
Nice.
캘타 mid. 어, 좋됐다. 오 마켓.
찌릿할 거다.
어멀.
재미있었어?
One mid, one mid.
내 차례야.
Nice, nice. One market, one B B, one market, one B B. Market last one.
I was there.
Eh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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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eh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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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Inside, inside.
아,
Chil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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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hill.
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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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innable.
아 제발.
What the f?
아 진짜.
Bro, 소바, you have.
저리 비켜.
No, M
참으면 보기 원하니. 이 위치는 써봐 유해볼테. Nice one.
설치. 무결점.
아 리플 저장을 왜 해? 방금 뭐 저장할 만한 게 있었나? 아, 그 아까 에이스! <laughs> 야, 야, 게임 잡으면서 리, 리플 못 보죠, 님들. 이거 한번 보고 갈까? 아, 언제였지? 이 라운드다, 내가 볼 때. 이 라운드 맞다, 이 라운드다.
재미있었어?
잘 쓰긴 했다, 그죠?
스파이크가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.
아, 이걸 어떻게 지냐, 씨발. 아.